Again. 자, 이제 세컨, 세컨 비디오. 어, 어, 먼데이, 마0스6티 식스 투가 좀 썰고, 12:02 P.M. 뭐라고? 더블 셀머스이거라 보지. 어, 홈코드. 어, 홈코드 이거 있 아, W7SG. W7SG. 다 어? 저거, 여스 오, 버디얼 시비에스 파머 어? 오 그래서 이제 크리스찬 must love what your heart l o v e 응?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을 미워할 줄 알아야 돼 그래야지 하나님과 그 인생 철학이 같은 거 아니겠어? 어? 그제서야 비로소 당신들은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가 있다 그리스도인 어? 근데 USA는 보면 말이지 USA는 보면은 자, USA는 보면은 어때? 어, 데록러왓여 화가 헤이 헤이 왓여 화가 러비아 아, 아이스 포디도트롭 비즈니스 아덴 더트 히드 캐 마라 비즈니스 아, 에저 2 1트 헌드 이 스페싱 프로젝트 자, 그 렇더니 데 헤이니 전 테이미 어, 그래 돌자 데헤이 그리고 인퍼블릭 비즈러스 리비고로스리 데이스 어 펄트 어, 인퍼블릭 비고로스 리. 데이 서포트, 어? 인퍼블릭 비그로스리 데이 서포트, 어? 어. 인퍼블릭. 비그로스리 데이 서포트, 드라겐, 개이볼프스 어? 볼프스 레이디 프로스트. 이런 이게 메이커 센스야 어? 크리턴 브로드캐스트 카페. 데이아. 어? 이블 피치썬우버피치 더더버 피치 비커스. 어? 이빌 크리턴, 존 캐리어. 페이 키신죠? 아이고, 마리나브라트 넌스 펠러시. They are great Christian p 지 말이지. <laughs> 어? 어? 퀄라티가 완전 썬버 피치, 토트로 피치 퀄러지. By 뱁티스트 존버전. 뱁티스트 <laughs> 어? 존버전 아니에 어? 뱁티스트 존버전. 자, 메트로버스. 어? 맛있다, 어 아니 이투 크리스찬 브로드캐스팅 컴퍼 패스터 프리츠가 이 크리스찬 프리티션 후 서포터 케로 아 테일 그레이트 프리티션입니다. 그레이트 크리스찬 프리티션. 그러면은 그건 뭐냐 바이 팔팔십 산업 비치 토토로버 비치거든. 어 그거는. 스톱보자. Yeah, 아, 사람이야 여기 또 온다 왔다왔다왔다왔다 아, 아, 사람이야. 음. 어왜 이렇게 받아란다고? I'm doing this인데 말이야. 어, 그러니까 유가 어라운드면서 굉장히 그의 무드 디소다 한다 거지. 어? 어, 또 아더워치도 돼. Do 어. I'm doing something인데 유가 어라운드면서 too 라운드 트랩 오퍼레이션 있어. Creating m 디소다. 어라운드미, 비사이드 d 비하인드 e h 이 와이턴 TC가 풀업으로 오퍼런팅 어라운드면서 데이크리드 모든 수다. 완전 사탄 콜라트 유튜브 다 끌고 고수 보면 막 행을 한다지. 어라운드에서 하나라도 막해. 어라운드면서 어라운드면서 행을라도 막하고 비한드면서 막 샷팅, 톰 보스턴이 보스턴이 하이고. 비에 f o r 딱 스테이지가 이렇게 돼있어. b 포 f o 사 e me, b e s i 히어 그리어 e f o r e me, b e 고모 d e me. 가 e f o r e me, beside me. before m 그러니까 i 가 e me. i c a me. o r e o r e e b s r e i d m 어라운드, 어라운드, 어라운드. 니가할캐나콘센트리션아돈노 데메데클로즈하고 말이야. 이런다고. 사우스코리아 전라도 테크닉인데 그게 이 CIA MI6 모사드이스위스알면서 얻어들였어요. 피 p 리노스라고 IM 로스앤젤레스. 이 아이워즈 로스앤젤레스, 인 로스앤젤레스. 가먼트 홀세서 홀세스와 플로세지만, 아? 빼어있세야지만아돈네브 인트랜스 커리어라고. 근데 월프 붙게다도하는 테크닉이 세임. q u e i 유노, 유노, 돈 a m 돈 y o 저스 n o w don't tell me.